눈밑이 어두운 이유 궁금헌디. 지친 상태나 스트레스로 인해 혈액순환이 저하되고 피로한 피부 주위에 혈액이 더 집중되어 어둡게 보일 수 있어요. 장시간 햇빛에 노출되어도 멜라닌 색소가 증가하니까 어두워져요.
이,
또 유전적인 면역으로 눈 밑에 피부가 얇아져 혈관이 보이거나 멜라닌 색소가 짙어져 어둡게 보일 수 있다고 해요. 나이가 들면서 피부의 탄력이 감소하고 지방이 빠져나가므로 눈밑이 허전하고 어둡게 보이기도 해요. 다들 건강하고 밝은 눈을 가져봐요. 땀에서 냄새나는 이유 궁금헌디. 땀 자체에는 특별한 냄새가 없다고 해요. 그러나 땀과 여러 요인들이 섞이면서 냄새가 난다고 하네요. 피부에 존재하는 박테리아가 땀에 존재하는 당질과 지방을 분해하여 냄새를 발생시켜요.
이,
특정한 섬유 또는 옷의 재질은 땀과 반응하여 냄새를 표출할 수 있어요. 또 스트레스 상황에서 분비되는 땀은 특별한 화학적 반응을 유발하여 냄새를 낼 수 있어요. 다들 잘 씻어요. 담배를 피면 안 되는 이유 궁금헌디. 흡연은 심혈관 질환, 폐암, 만성 폐쇄성 폐질환, 식도암, 구강암 등 많은 건강 문제와 연관되어 있어요. 또 니코틴은 흡연자를 중독시키며 중독이 형성되면 금단 증상이 발생하며 흡연 욕구를 유발한다 해요.
이,
흡연으로 인해 흰 이빨이 변색되고 주름과 탈모 등 외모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냄새나고 누렁이 되는 거예요. 비가 오면 무릎이 아픈 이유 궁금헌디. 비가 오면 기압이 낮아지는데 이는 관절 주위의 액체 압력에 영향을 주어 무릎 통증을 유발할 수 있어요. 또 습기와 기압 변화로 염증 반응이 증가할 수 있어 무릎이 아플 수도 있어요.
이,
비가 올 때 미끄러운 표면이 되어 무릎 관절의 안정성이 부족해지고 이로 인해 통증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해요. 다들 운동해요. 양주의 역사 궁금헌디. 고대, 중세 시절 메소포타미아, 이집트, 중국 등에서 양주 제조를 시작했고 유럽에서는 수도원이 중심이 되어 양주 생산이 이루어졌슈.
이,
십팔, 십구 세기에는 증류기의 발명과 새로운 발효 기술을 통해 양주 생산량이 증가했어요. 이십 세기 후반부터 이십일 세기 초반에는 세계적인 규모의 양주 시장이 형성되었어요. 스코틀랜드 위스키, 아이리시 위스키, 버번 위스키, 테킬라 등 각 지역의 특산물로 유명한 양주들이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었어요. 적당히 마셔요. 하품이 나오는 이유 궁금헌디. 하품은 체내 산소 수준을 조절하는 역할을 해요. 하품이 일어나면 공기가 체내로 유입되어 혈액에 더 많은 산소를 공급해요.
이,
뇌의 온도를 조절하는 데도 도움을 줘요. 뇌의 온도가 상승하면 하품이 발생하여 뇌를 냉각시키고 온도를 조절해요. 하품은 생리적인 반응으로 다양한 이유로 발생하고 신체와 뇌의 상태를 조절하는 역할을 해요. 졸리면 자요. 노는 게 재밌는 이유 궁금헌디. 놀이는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긍정적인 감정을 유발해요. 일상에서 벗어나 즐겁고 자유로운 경험을 할 수 있어 마음이 경쾌해져요.
이,
새로운 경험과 탐구의 기회를 제공하기도 해요. 새로운 활동을 시도하고 다양한 것들을 발견하며 성취감을 느낄 수 있어요. 놀이는 우리에게 즐거움과 행복을 선사하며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줘요. 그래도 적당히 놀아요.
더우면 왜 기운 빠질까 궁금헌디. 더운 날씨에서는 몸이 열을 배출하기 위해 땀을 통해 체온을 조절하려고 노력해요.
이,
이로 인해 체내 수분이 감소하고 탈수와 탈진이 발생할 수 있어요. 열 스트레스가 발생할 수도 있어요. 신체의 에너지 소모가 증가해 기운이 빠질 수 있어요. 더운 날씨에서는 식욕이 감소할 수 있어요. 영양 섭취가 부족해 기운이 빠질 수 있다 해요. 비 올 때 주의할 점 궁금헌디. 비가 오면 우산이나 방수용품을 사용하여 몸과 물건을 보호하는 게 좋아요.
이,
몸이 젖으면 체온이 떨어져 감기를 유발할 수 있어요. 지면이 젖어 미끄러울 수 있으므로 보행할 때 조심해야 해요. 미끄러지지 않도록 주의하고 필요에 따라 적합한 신발을 착용하세요. 비로 인해 앞이 안 보일 수 있으므로 횡단보도를 건널 때나 자전거를 탈 때 특히 조심하세요. 다들 안전하게 다니세요. 옷의 역사 궁금헌디. 원시 시대에는 동물의 가죽이나 식물의 잎 등을 이용하여 천연 소재로 만든 간단한 의류를 착용했어요.
이.
중세 시대에는 풍부한 재료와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운 의상이 개발되었어요. 이후 산업혁명으로 기계와 직물 생산 기술의 발달을 가져왔어요. 대량 생산과 대중적인 의류 생산이 가능해졌어요. 옷의 역사는 인류의 문화와 기술 발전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왔고 지속적인 변화로 다양한 패션과 스타일을 형성하고 있어요.